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는 일반적으로 공통 과목을 중심으로, 이, 삼 학년 때에는 선택 과목을 중심으로 배웁니다. 특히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는 자신의 진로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준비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각 학교에서는 교육공동체의 의견을 수렴하여 개설 과목을 결정합니다. 이에 따라서 자신이 다니는 학교에 어떤 과목이 언제 개설되는지를 알아야 하고 각 과목의 학습 내용이 자신의 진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충분히 조사하여 수강할 과목을 결정해야 합니다. 학교마다 일정의 차이가 있지만 구월 이전에 다음 학년도 수강 신청을 받습니다. 수강 신청 방법은 학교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수강 신청 사이트에 학생이 직접 접속하여 신청하기도 합니다. 학생의 진로가 다양한 만큼 이, 삼 학년에 수강하는 학 과목도 학생별로 달라지는데요. 같은 반 친구라도 시간표가 다르고 다양한 개인별 시간표가 만들어집니다.